안녕하세요. 덮담 신당점을 운영하고 있는 가맹점주입니다. 회사 이름은 말씀드릴 수 없지만 괜찮은 기업에 괜찮은 연봉을 받으며 안정적으로 직장 생활을 하고 있었습니다. 덮담은 신생 브랜드이긴 하지만 월 매출 2억이 나오고 있는 한식밥상에서 만든 제2의 브랜드라서 더 믿음이 갔습니다. 또 배달 덮밥이 굉장히 핫하게 유행하기도 했고요. 남녀노소 누구나 즐길 수 있는 한식이라는 점에서 가장 마음에 들었고 아침, 점심, 저녁, 야식까지 전부 커버할 수 있다는 점에서 선택하게 되었습니다. 지금은 월 매출 4, 5천 정도 나오고 있고요. 그리고 주문량이 계속 많이 늘어나고 있어서 월 매출 1억은 넘기지 않을까 해요. 순수익은 제가 지금 기준으로 가져가는 건 한 2, 3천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무조건 맛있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. 구구절절 설명하기보다는 덮담 메뉴를 한번 드셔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또 배달 어플을 통해서 덮담 리뷰를 확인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사실 돈을 벌기 위해서 창업하는 것이기 때문에 가장 돈이 되는 창업 아이템을 하는 것이 맞고, 그 중에서도 제가 눈으로 봤고 몸으로도 체감을 하고 있는 덮담을 꼭 창업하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덮밥으로 인생 역전, 덮담 화이팅!